자, 엠에스오토텍 살펴보겠습니다. 엠에스오토텍 오늘 사천오백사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준 엠에스오토텍 되겠습니다. 자, 엠에스오토텍의 최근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저점을 다지는 과정, 이 차트가 굉장히 뭐와 유사합니다. 어떤 게 유사하죠? 자, 증시와 유사성을 보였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만큼 시장 친화적인 흐름을 좀 이어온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종목들을 보는 관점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시장과 거의 비슷한 흐름을 이어오다가 시장과 다른 흐름을 이어가는 종목, 그러니까 특히 시장이 하락할 때, 어, 똑같은 흐름을 이어오다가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 이런 종목들은 이제 추세적으로, 어, 보통 주도주적인 테마 중 하나로 옮겨갔다라고 저희가 해석을 하고는 하는데, 엠에스오토텍이 약간 그런 부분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시장과 반대되는 움직임을 좀 이어감으로 인해서 여차하면은 이 추세가, 이 테마가 자리 잡고 주가의 추가 대형 급등을 또 이끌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엠에스오토텍을 중심으로 오늘 체크를 좀 해봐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슈 봅니다. 자, 종목명 엠에스오토텍입니다. 시가총액은 이천억을 기록 중인 기업이죠. 자, 자동차 부품 전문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이죠. 그래서 자동차 차체용 신품 부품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이고, 오늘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은 국내 최초 씨에프알피 기술 이전 소식에 급등을 이어간다라는 내용도 나와 있지만, 오늘 자동차 부품 관련 기업들이 대체로 좀 좋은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뭐 사실, 어, 귀에 걸고 코에 걸기 나름이기는 합니다만, 이 자동차 차체 부품 관련 기업들과 관련해서 오늘 이제 미국에서 중간선거 결과가 나오잖아요. 중간선거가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기존에, 어, 인플레이션 방지법 같은, 특히 자동차에 불리했던 조항들, 이런 부분에 대한 개정이 좀 나오지 않겠나 하는 그런 이슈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관련주에 해당하는 엠에스오토텍이 관련 이슈도 같이 부각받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기는 합니다. 또 전기차 관련 종목들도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어쨌든 지금은 뭐 엠에스오토텍 같은 경우 자동차 관리, 네, 종목이기 때문에 아이알에이법 개정에 따른 이슈나 또 국내 최초 씨에프알피 기술 이전 소식 등이 강한 이슈가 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주요한 거는 현재 대응 방법입니다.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고 저점을 다지는 과정에서 역헤드앤숄더도 어느 정도 형성했던 모습이고, 지금 보시면은 얼마 전까지를 기준으로 한 삼 거래일 정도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적삼병을 이어왔습니다. 여기에 오늘 장대 양봉을 때리고 있는 모습이라 단기적인 관점의 대응이 한 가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십 분봉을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육십이 평 라인 초록색 라인인데 라인을 돌파 마감한 이후로 라인에 대한 이탈은 거의 나오지 않고 있고요. 어, 장중에 이탈은 나와도 종가 이탈은, 그러니까 십 분봉 기준, 네, 십 분봉 기준봉 대응을 가정을 했을 때 이탈 마감이 나오지 않고 하단을 지켜주면서 추세 유지하는 모습을 봤을 때 지금 주요 지지 포인트로서 여기고 있는구나 라는 걸 저희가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주식은 일정 과거 패턴에 의해서 발생되는 회귀현상 등으로 인한, 어, 이전 패턴이 앞으로도 어느 정도 이어질 수 있다 라는 가정하에 십 분봉 육십이 평 대응이 현재 용이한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라인 이탈 마감 나오면 매도고요. 그러지 않으면 부근 매수 가능하고 이탈 마감 후 재돌파 마감 나오면 재매수 가능하니까 참고하셔서 리스크를 줄여가시고 수익은 극대화해 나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조만간 다시 또 이슈가 있으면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